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으로 산다는 것, 신앙으로 산다는 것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한, 같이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 예수님이 사시던 시대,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이 시대에는 이 글을 배우는 데 있어서 특별한 교육이 좀 필요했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의 사람들은 대부분 아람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히브리어 성경을 읽는 데 있어서 별도의 교육이 필요했던 것이었죠. 공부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여유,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재정이라든지 뭐 이런 충분한 여유가 있는 계층에서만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한 사람은 당연히 어떤 특별 계급에 위치해 있을 수밖에 없게 되었던 구조였었던 것이죠. 때문에 율법을 공부하고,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는 종교적 율법이 일상에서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이 율법을 공부하고 이 율법에 대해서 해석해 줄 수 있는 어떤 전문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필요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누구였느냐? 바로 이들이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 장 사십오 절 말씀에 여러분 성경을 그래서 가지고 다니시면 좋은데, 위에 작게 붙은 이 문단의 소제목을 보면 서기관들을 삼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서기관들을 삼가라. 이들은 종교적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 사회적으로는 학자이면서 또 종교 지도자이자 또 높은 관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자면 사회적으로 좀 판사 플러스 목사 정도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그 성문 앞에 앉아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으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었냐면 성, 성문 앞에 앉아 있었다 하는 것은 재판관, 이런 판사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거나 아니면 그 지역, 그 마을의 유력한 사람이었다 하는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들은 언제나 항상 문 앞에 앉아서 사람들한테 이런저런 이야기들도 듣기도 하고 이런저런 말들도 해주기도 하고 또 율법에 대해서 알려주기도 하고 이런 역할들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서기관들은 항상 늘 이 권위를 상징하는 긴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그들은 말솜씨와 종교적인 소양 그리고 인문학적 능력을 백 분, 십 분 활용해서 기도를 길게 했어요. 긴 기도 자체가 그들의 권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얼마만큼 길게 기도하느냐가 얼마만큼 많이 배웠느냐, 얼마만큼 인문학적인 소양을 가지고 있느냐, 또 얼마만큼 종교적인 그런 소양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그런 잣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회당에서도 늘 언제나 항상 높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에 가든지 항상 상석에 앉았고 또 그에 상응하는 의전을 받으며 살아왔었죠. 그들은 경제적으로도 또 많은 혜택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류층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 이십 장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서기관들아, 너희들이 엄중히 더 엄중한 심판을, 그러니까 엄중히 심판을 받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급진적이면서도 날카로운 경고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예수님의 경고 앞에서 우리가 함께 같이 생각해 보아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시고 또 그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 성경의 말씀을 읽으면서 쉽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판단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탐욕스럽고 또 인정사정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결론을 내려버리기도 하죠. 그래서 그들은 우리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간단히 문제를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서기관들의 모습이, 이러한 열심이 오늘날의 열심 있는 기독교인들과 매우 닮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엄격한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율법, 즉 말씀이죠. 이 말씀 중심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씀 지키는 일을 자신의 목숨만큼 귀하게 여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라고 하는 말 자체가 구별된 자라는 뜻이죠. 그들은 유대인, 그들은 유대인들이 이 로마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치렀던 이 마카베오 전쟁 이후에 탄생한 가장 엄격한 종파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물려받은 율법, 말씀의 전통을 존중하고 일상의 모든 것들 속에서 말씀을 충실하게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일조와 말씀을 엄격하게 지키겠다고 약속한 사람들만을 이 엄격한 평가 기간을 두고 그들 안으로 이렇게 들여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반드시 십일조를 하겠다. 나는 반드시 금식을 얼마나 하겠다. 나는 반드시 말씀을 얼마만큼 읽겠다. 나는 반드시 기도를 기도했나요? 십일조 말씀 기도. 그죠? 그, 그러, 그런, 그러한 어떤 자기들만의 엄격한 기준을 정해놓고 그것을 봐요. 실제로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 그들이 정말로 그렇게 어, 약속한 대로 그것을 지켜내는지 안 지켜내는지 그걸 보고 지킨다 하면 그래, 너도 우리 편, 너도 그래, 이쪽으로 와, 이렇게 받아들여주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엄격하게 배척하고 엄격하게 이렇게 나눠버렸죠. 너는 아니야, 너는 우리 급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고 또 죽은 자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이렇게 엄격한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교만한 사람들, 탐욕스러운 사람들, 외식하는 사람들, 요즘 말로 하면 허세 부리는 사람들, 과부의 가산을 삼켜버리는 사람들, 이렇게 비판하셨던 것입니다. 그럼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은 왜 이런 비판을 받았을까요? 바리새인들은 그들 나름대로 그들 나름대로 충실하게 율법에 맞추어서 살려고 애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비판을 받으면서 내가 언제 과부의 가산을 삼켰습니까? 내가 언제 외식하였습니까? 외식이라는 게 여러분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을 이렇게 잘 보이기 위해 애쓰는 거, 이걸 외식이라고 해요. 내가 언제 교만하였습니까? 내가 언제 그렇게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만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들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예수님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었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당신이 스스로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기면서 율법을 파괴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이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결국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이러한 항변과 분노를 넘어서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와서요. 그렇다면 왜, 왜 예수님은 그들을 이렇게 비판했던 것일까요? 여러분, 좋잖아요. 율법을 잘 지키고 말씀을 잘 따르고 또 정해져 있는 대로 잘 십일조하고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믿음생활 열심히 하고 이러면 좋잖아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들을 비판하셨을까요? 그들에게는 어떠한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러한 질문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이죠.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서기관들아, 너희 기도와 너희 예배가 무엇을 위한 것이냐? 너의 말씀 읽기와 너의 율법 지킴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 지금 이렇게 물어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의 문제는 그들의 기도와 예배 그리고 말씀 읽기와 말씀 실천이 모두 자기 자신과 자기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 것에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간구했던 것이죠. 그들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권세를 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영적인 권위를 주시고 또 나라의 해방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자신에게 이러한 것들이 주어졌을 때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열심으로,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노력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되었다 생각했던 것이죠. 그들은 그들이 얻게 된 이 모든 것들이 자신이 하나님께 드린 것에 대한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서기관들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 모든 지위도, 이 모든 재산도, 이 모든 영적 권위도, 그로 인해서 받게 되는 이 모든 의전과 대접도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축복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내 손으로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 과정과 그 구조에 대해서는 무감각했습니다. 마치 미국과 유럽이 수많은 식민지에서 수많은 약탈과 살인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한 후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받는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어. 땅을 정복하라고 했어. 그러니 이 미개한 나라, 이 미개한 종족들 내가 정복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내가 여기서 세워나가고 이런 것들이 다 복이다, 이렇게 여겼던 것과 같다, 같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무지 왜 이것을 해야 하는가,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갖는가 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그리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누군가의 희생으로, 누군가의 헌신으로, 누군가의 아픔 위에서 이익을 누리며 그것을 당연한 것, 곧 하나님이 주신 복이다, 이렇게 생각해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결과만 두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이렇게 섣불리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여러분들 큰 낭패가 될 수 있어요. 큰 실망거리를 여러분들이 줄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아무튼 그 어떤 책에, 실명을 거론하지 않겠지만 어떤 책에 이제 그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모든 것들을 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실 거야, 은혜 주실 거야, 막 이런 생각들만 하며 살았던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어, 얼른 어느 나라로 이렇게 가야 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일 때문에 비행기를 못 탈 상황이 걸리게 된 거예요. 근데 막 공항으로 향하면서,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를 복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들을 다 잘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비행기를 지연시켜, 지연시켜 주실 거야, 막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막 공항에 도착했는데, 허, 아니나 다를까 진짜 비행기가 지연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되었다. 아, 여러분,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막 하나님 주실 복을, 은혜를 기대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다 복 주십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을 때 여러분, 그 비행기 안에는 지금 빨리 수술을 앞두고 해야 되는 사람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비행기 안에는 아버지의 임종을 앞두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번이라도 살아계실 때 얼굴 마주대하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비행기 안에는 일 분 일 초를 다투고 회사와 예, 빨리 그 사, 사인을 받아와야지만 파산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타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 사람 비행기가 지연됨으로 인하여서 돌아가실 아버지 얼굴을 못 보게 되고요, 회사의 파산을 막지 못하고요, 수, 지정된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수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 사람에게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일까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해버리면 너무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폭력적인 하나님 아닐까요? 여러분, 과정이 선해야 결과가 선한 겁니다. 우리가 결과만 보고 그 결과에만 몰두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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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 쉽게 우리는 생각하고 그것을 내 노력과 내 의지와 내 열심으로 내가 그걸 해놓고 하나님의 복이다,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과정이 선해야 합니다. 과정이 선해야 결과가 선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신앙은 하나님도 놓칠 뿐더러 내 곁에 이웃의 아픔까지도 놓쳐버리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그 신앙의 핵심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적은 오늘 우리의 신앙을 뼈아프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곰곰하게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가요? 이렇게 서기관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 서기관들에 대비하여서 예수님은 이들과 대비하여 한 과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계층에 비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녀는 이 세상, 그녀를 세상은 주목하지 않았어요. 아마 회당에서도 잔치에서도 소외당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장에 나아가도 그 누구도 아무도 그녀에게 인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한 그녀를 예수님은 주목하셨습니다. 그녀는 비록 가진 것이 없었지만 자신의 연약함을 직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하나님과의 give and take를 요청한 것이 아니라 그녀 자신 전부를 사랑으로 드렸습니다. 서기관들은 하나님께 투자했지만 과부는 헌신했습니다. 그녀는 무엇도 돌려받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고 또 그 헌신을 통해서 가난한 이웃을 돕고 섬겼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헌신하면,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면, 내가 이렇게 봉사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거야. 나에게 이러한 복을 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갚아주실까? 이렇게 우리는 계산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신앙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실 복입니까? 하나님 그 자체입니까?
여러분, 이 과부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온전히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산하지 않는 전적인 순종과 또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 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주심은 곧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과부도 예수님도 온전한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과부의 드림이 가장 큰 드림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드림도 가장 큰 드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은 이 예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우리의 헌신, 우리 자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이러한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눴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고 그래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 벗겨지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권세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누었죠. 여러분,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가지고 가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추장스럽게 무엇을 달고 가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냥 그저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서지 않겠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의 가진 것 일부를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을 내 모든 존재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온전히 받은 사랑에 감격하여서 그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먼저 선행된 후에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우리가 봉사하는 겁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겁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이웃과 함께 살아내는 겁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보다 여러분 앞서서는 안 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당연히 내 것이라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온 은총이며 모든 것이 감사임을 우리가 먼저 깨닫고 고백해야 됩니다. 세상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이웃의 눈물에 공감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만 나오는 것입니다. 억지로 억지로 그것을 내가 짜낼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벌거벗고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리울 것이 없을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신앙은 예수님과 가장 멀리 있는 신앙입니다. 그 신앙의 모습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이고 또 헌신적으로 보여도 그는 우상숭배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자기 자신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둔 것, 그것은 다 우상이죠. 자기중심적인 신앙과 하나님 중심적 신앙의 핵심적 차이는 무엇일까요? 자기중심적 신앙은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자신의 의지를 잔뜩 끌어올립니다. 그 힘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에게도 율법을 들이대고 다른 이에게도 율법을 그래서 강요합니다. 그리고 율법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천국마저도 자신의 힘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죠. 그러나 예수님 중심의 신앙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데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한계를, 우리의 실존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직면하고 그것을 고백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예수님의 사랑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겸손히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합니다. 자기중심적 신앙은, 신앙은 더욱더 높이 올라가려는 바벨탑과 같은 신앙이라면 예수님 중심의 신앙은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심지어 생명조차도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십자가와 같은 신앙입니다. 자기 중심적 신앙은 날이 갈수록 날이 가면 갈수록 근사해 보이, 보이나 교만해지지만, 예수님 중심적 신앙은 날이 갈수록 겸손해 보이나 그 안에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 신앙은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 들지만 예수님 중심적 신앙은 죽기까지 겸손해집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자기 중심적 신앙을 추구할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열정, 꿈, 비전, 영광, 권세, 뭐 선한 영향력과 같은 말 속에서 그러한 자기 중심적 신앙에 빠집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간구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만 남게 해 주십시오. 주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보다 앞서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 중심적 신앙을, 그리고 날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얼마나 이 단어들이 매력적입니까? 열정, 꿈, 비전, 영광, 권세, 선한 영향력. 청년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어떤 비전과 어떤 열정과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헌신을 하며 살아가야 할까? 이런 것들 우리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또 그것에 대해 얼마나 많이 고민하며 또 얼마나 많이 도전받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우리가 고심하며 살아갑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벌거벗겨져, 벌거벗겨져서 서게 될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보다도 앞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의 신앙 안에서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가치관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은 없었는지 여러분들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 신앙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을 직면하고 은총을 간구하며 하나님께 드리며 자신을 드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내 삶의 자리에서 고민해보고 또 그 참된 신앙, 참된 믿음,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 이것을 붙잡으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예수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